자, 공통접선. 자, 개념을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? 공통접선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. 어, 하나가 이렇게 생겼고 하나가 다시 뭐 이렇게 생겼어. 단순화시켜서. 자, 그랬을 때 공통접선은 음, 어떻게 통과해줘야겠지. 이렇게. 공통으로 접선을 가진다면 이런 식의 통과가 필요하겠지. 그치? 그럼 우리가 접점에서 뭘 읽어낼 수 있느냐. 여기야. 여기 접점에서. 하나는 에프엑스고 하나는 지엑스라고 이름을 달리 붙여준다면 F 일 콤마 삼에서가 공통이니까 요 좌표가 지금 여기여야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일 콤마 삼에서 아, 에프 일과 뭐가 똑같겠다. 하나의 함수를 g라고 한다면 에프 일과 지 일이 똑같을 거고 또 에프 프라임 일과 지 프라임 일이 같겠다. 공통접선의 방정식을 가지니까 그때의 기울기가 동일하겠다. 요 개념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지. 그치? 자, 그러면 가볼게. 어, 에프 일. 우리가 이 함수를 F함수라고 할까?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도 필요하지만 뭐도 필요하겠어? 에프 프라임 엑스 도함수도 필요하겠죠. 그래서 예, 도함수도 구해놓자. 에프 프라임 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다. 되지? 어, 그 다음에 지엑스, 지엑스는 누구다? 그대로 가져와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, g 프라임 x는 자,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죠. 이엑스 플러스 a 됩니까? 그대로 가자. 첫 번째 일 번식 에프 일, 에프 일 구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, 지 일, 지 일, 지 일 여기 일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일로 갈게. 에프 프라임 일은 빼기 삼, 지 프라임 일은 이 플러스 a. 아, 여기서 a를 먼저 구해낼 수 있구나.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오다. 이렇게 구해내고 그러면 삼은 a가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b, b는 얼마가 됩니까? b는 칠이다. 이렇게 구해낼 수 있네. 문제는 a와 b의 곱을 물었으니까 곱 에이비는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오, 칠에 삼십오가 되지. 그치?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. 그래서 그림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공통접선은 이렇게 간단하게 선생님처럼 음, 요 정도의 개념을 뽑아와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을 했으면 좋겠어.